자, 그러면은 우리 기후의 요소와 요인 두 번째 시간 같이 시작하도록 할게. 어, 기후의 요소와 요인, 우리 지난 시간에 기후 요인, 위도, 수륙 분포, 지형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 선생님이 위도 얘기하면서 위도와 일사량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좀 못 해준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조금 더 보충적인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배워볼 이제 해발고도, 해류, 기단, 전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 자, 위도와 일사량의 관계는 요 이제 이쪽에 있는 그림을 참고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태양에서는 분명히, 아이고, 이렇게 태양에서는 같은 양의 에너지가 도착을 합니다. 어, 그런데 여기 이 세 군데를 보게 되면은, 아이고, 이거만 조금 사이즈가 틀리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낮춰볼까? 이 정도? 너무 넓나? 이 정도. 아, 같은, 같은 넓이라고 치고, 어, 보게 되면은 똑같은 양의 에너지를 저위도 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좁은 지역에서 나누어 가지는데, 고위도 지역으로 갈수록 더 넓은 지역에서 나누어 가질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교과서 삼십일 페이지 오른쪽 위에 그림을 보면은, 아, 선생님의 그림보다 훨씬 더 훌륭한 그래픽을 볼 수가 있지. 음, 그래가지고 이제 같은 양의 태양 에너지를 얼마나 많은 지역에서 나누어 가지느냐에 따라서 기온의 차이가 발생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 그래서 결국 어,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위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은 낮아진다. 위도가 낮아질수록 기온은 높아진다. 이 이야기 자체는 어, 그대로지만 이제 어떤 이유에서 어떠한 어, 메커니즘에 의해서 그런 현상이 발생하느냐에 대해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림이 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이제 배워볼 네 가지 기후 요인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볼게. 어, 먼저 해발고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지형 이야기하면서 거의 다 얘기를 했어. 그래가지고 해발고도 같은 경우는 결국 해발고도가 높아지면은 기온이 낮아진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해발고도와 관련해서는 어떠한 이제 특징들이 나타나냐면은 열대기후 지역. 열대기후는 기본적으로 기온이 높은 지역인 거지. 열대기후는 기온이 높아.
기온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데 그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편안하거나 살기 좋은 환경이 아니니까 이 지역에서는 오히려 해발고도가 적당히 이제 높은 지역이 기온이 이제 적당한 거야, 사람들이 살기에. 그래가지고 오히려 낮은 데가 아니라 더 높은 데에서 사람들이 살고 도시를 건설을 하는 경우가 있었대. 그래가지고 이런 곳에서는 어, 고산 기후라고 하는 기후가 나타나고 어, 높은 곳에 위치한 도시니까 고산 도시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 기후는 다른, 다른 말로는 어, 날씨가 일 년 내내 봄과 같은 날씨가 나타난다라고 해서 상춘 기후라는 말을 써서 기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 해발고도 관련해서는 어, 세계지리에서는 이렇게 좀 고산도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주변에서 조금 더 쉽게 찾아보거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은 어떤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되냐면은, 산에 오를수록 조금 날씨가 쌀쌀해졌던 기억, 아니면은 뭐 한라산에 가봤다면 한라산의 높이가 한 천구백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 그러면은 백 미터당 영 점 육 도 정도씩 떨어진다고 하면은 정상과 이제 평지의 차이가 거의 십 도 이상 기온 차이가 나겠지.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한라산 생각을 해봐도 되고, 거기까지 갈 것 없이 강원도의 뭐 설악산이나 아니면 대관령 이런 데만 가도 평지보다는 기온이 오, 육 도 정도 낮은 것을 우리가 느껴본 적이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해발고도는 결국 기온과 관련이 깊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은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해류인데, 해류는 말 그대로 바닷물의 흐름이지. 그래서 이 바닷물의 흐름이 음, 지도를 지구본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 있으면은 가운데에 있는 이 선 뭐라고 했지? 그렇지, 적도라고 했지. 그러면은 해류라는 게 기본적으로 음, 고위도에서 저위도 쪽으로 내려오는 해류가 있을 테고, 저위도 쪽에서 고위도 쪽으로 가는 해류가 있을 거야. 음, 당연히 둘 다 가능하지. 물론 이제 평평하게 이동을 하는 해류들도 있을 텐데, 우리는 요 고위도에서 저위도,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는 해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 어, 위도 얘기하면서 우리는 고위도와 저위도 중에 어디에 기온이 더 높다고 이야기를 했었지? 일반적으로. 그렇지. 저위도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평균 기온이 높게 나타나고, 고위도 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평균 기온이 낮게 나타난다고 이야기를 했어. 자, 그러면 이제 그 내용을 머리에 담고서 요 두 개의 해류를 한번 보자.
고위도에서 내려오는 이 해류는 상대적으로 평균 기온이 높은 곳에서 오는 해류야? 낮은 곳에서 오는 해류야? 그렇지. 상대적으로 평균 기온이 높, 낮은 곳에서 오는 해류야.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사람이 느끼기에는 이 해류는 차가운 바닷물일까? 따뜻한 바닷물일까? 차가운 바닷물일 거야. 그러면 이제 해류 중에 주변보다 낮은 온도를 가지고 있어서 차갑게 느껴지는 이 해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 맞아. 차가운 바닷물이다. 차가운 흐름이다. 라고 해서 한류라고 부르고, 반면에 이제 여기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이 해류는 저위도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따뜻하게 느끼겠지. 그러면은 이제 이 바닷물의 흐름은 따뜻한 바닷물의 흐름이다 라고 해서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 한류의 반대말 난류라고 부를 수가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해류는 크게 한류와 난류로 나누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한류가 흐르는 지역은 한류 주변에서 어떤 특징이 나타날까? 기온이 낮아지는 특징을 가질 거야. 반면 난류 같은 경우는 기온이 높아지는 특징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강수랑도 해류가 관련이 있는데, 자, 한류가 흘러와서 이 지역이 주변보다 평균 기온이 낮아지게 되면은 이곳에서는 공기의 흐름이 어떻게 나타나게 되냐면은 공기가 흐름이 이렇게 모여서 상승 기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공기가 주변으로 나가는, 그래서 하강 기류가 만들어지게 돼. 그래서 강수는 이제 기본적으로 상승 기류에 의해서 구름이 충분히 형성되어야지 이 구름이 무거워져서 비가 내릴 수가 있는데, 하강 기류가 형성이 되면은 비가 내릴 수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그래서 한류 주변에서는 강수가 낮게, 적게 나타나고, 반면에 난류 지역에서는 주변보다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공기들이 모이게 되고 상승 기류가 계속 발생을 하게 돼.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는 강수도 풍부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해류 그리고 한류와 관련해서 사막이 발달을 하기도 하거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 잠깐만.
구글 지도도 한번 활용을 해보자. 어디로 갈 거냐면은 한류는 보통 대륙의 서쪽 연안에서 흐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아프리카에서 있는 남쪽의 나라 나미비아로 한번 가볼게. 나미비아로 가게 되면은 음, 여기에서 잘 못 찾겠다. <laughs> 나미브 사막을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 이걸로 봐야 되나? 어, 훨씬 잘 보이네. 이쪽에 완전 바닷가인데 사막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게 되면은 이렇게 사막이 나타나게 되고, 요거 아니면은 뭔가 이게 바로 바다 옆에 사막이 나타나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적당한 사진을 못 찾겠니? 그래서 이렇게 나미브 사막이라고 하는 여기가 대표적인 한류로 의해서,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형성된 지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어, 이런 이제 한류로 의해서 형성된 사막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이번에는 남아메리카 지역, 남아메리카 지역에도 우리가 사막을 볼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검색을 한번 해볼까? 아타카마 사막. 이렇게 바로 바다가 있는데 그 옆에서 사막이 발생, 발달한 모습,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류, 아이고 잘 안 되네. 한류는 이제 강수를 억제, 강수를 적게 해서 심지어 사막까지도 발달시킬 수가 있다. 이런 거 이제 한 번쯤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 아유, 지도를 많이 쓰고 싶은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고, 이어서는 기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이고. 어, 기단 이제 계속 교과서 삼십일 페이지 아래쪽으로 보면 되고, 기단 같은 경우는 뭐라고 나와 있지? 거대한 공기 덩어리다.
거대한 공기 덩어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 기단 같은 경우는 먼저 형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은, 기단은 웬만하면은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그 지역에서 똑같은 비슷한 어떤 기온이나 아니면 주변 영향 이런 것들이 나타나야지 기온이 좀 수월하게, 기단이 수월하게 형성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기단은 그 지역뿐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면서 다른 지역에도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 그래서 교과서에 나와 있듯이 날씨와 기후는 이 기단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영향을 주는 기단들이 여러 개가 있지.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전선 같은 경우는 음, 위로 좀 올려볼까? 전선 같은 경우는 이제 기단과 기단 사이에서 발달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음, 그래가지고 기단의 끝이니까 이제 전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이 전선에서는 서로 성질이 다른 기단끼리 만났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는 어떤 그 좀 치열한 서로의 이제 맞지 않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강수가 좀 흔히 발생을 하는 편이야. 그래서 전선의 종류는 크게 온난전선, 한랭전선, 그리고 폐색전선, 한 가지가 뭐였지? 온난, 한랭, 폐색, 정체전선까지. 아이고 이러냐. 어, 정체전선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전선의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중학교 과학 시간이나 혹은 작년 통합과학 때에 각각의 전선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 전선의 모양, 이제 일기도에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배웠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어, 어려웠는데 <laughs> 어, 삼십 쪽에서 삼십일 쪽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고, 우리 이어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은, 정말 이게 가장 어떤 세계지리의 꽃, 요거만 이해하면은 정말 여러분들의 세계지리는 절반은 끝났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부분인 삼십 쪽의 아래쪽에 나와 있는 대기 대순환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요 부분은 조금 내용이 알아듣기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 시간에 끝내는 걸 목표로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 안에 끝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음, 두 시간까지도 각오를 하고 있어. 어쨌든 그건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제 여기 이 기후 요인까지 끝냈고, 지난 시간에 기후 요소부터 시작해서 이 기후 요인까지 이야기를 해보았고,
بلدنا يلا.
حبيبي يلا نفرح ونقول ما شاء الله، أنا بينا على طول، يا بينا يدور، أنا بينا على طول.
잠시 이제 우리 나중에 뒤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할 텐데 이 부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 이 쾨펜이라는 사람은 어, 독일 사람이야, 독일 사람. 그래가지고 세계의 기후를 구분을 해서 어떤 분류 체계 이런 것들을 만들었고, 나중에 그래서 이 쾨펜의 기후 구분을 여러 사람들이 수정을 했지만 좀 이제 미미한 수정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전히 이 쾨펜 아저씨가 기후 구분에서 가장 짱을 먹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대기 대순환까지 하고 난다면은 왜 쾨펜의 기후 구분이 이제 여기에서 이런 기후가 나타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알 수가 있을 텐데, 일단은 어 세계 그 대기 대순환 설명을 할 때에 조금 더 설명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쾨펜의 기후 구분의 체계 정도만 알고 가도록 할게. 음, 그래가지고 아유, 괜히 사진을 넣었나 보다. 쾨펜은 일단 이렇게 생겼고, 쾨펜 이분은 굉장히 오래 살았어. 그래서 거의 구십 살 다 돼서 죽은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쾨펜은 음, 쾨펜에 대한 얘기 또 뭐가 있지? 아, 그 과학 시간에 거의 꼭 나오는 대륙이동설을 주장한 베게너라는 사람이 있지. 그 사람이 이 쾨펜의 쾨펜 딸의 남편이야. 그러니까 쾨펜의 사위가 베게너가 된다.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야기지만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어쨌든 건 쾨펜의 기후 구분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한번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대기대순환을 이해하는 데에 좀 도움을 주기 위한 거니까 일단은 그 정도까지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대기대순환을 하고서 완벽하게 다시 한번 쾨펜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 그래서 쾨펜의 기후 구분은 일단은 쾨펜은 다섯 개로 기후를 구분을 했어. 그래서 아주 일단은 쉽게 이렇게 A, B, C, D, E 다섯 개의 기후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A는 무엇이냐면은 열대기후, B는 건조기후, C는 온대기후, D는 냉대기후, 그 다음에 E는 한대기후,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다섯 가지 기후를 다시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어. 이렇게 나눈 기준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E 기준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열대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는 나무가 자랄 수 있는 기후예요. 그러니까 수목, 나무를 볼 수 있는 기후다 라고 해서 수목기후라고 부르고, 반면에 건조기후와 한대기후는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기후다 라고 해서 무수목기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각각 얘와 얘의 무수목의 이유는 좀 달라. 얘는 건조기후니까 말 그대로 비가 오지 않아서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거고, 한대기후는 말 그대로 한대잖아. 그래서 추워서 나무가 자라기에는 충분히 이제 따뜻하지 못해서 그래서 나무가 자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고, 어, 흔히 하는 착각인데 수목을 나무지 풀이 아니야. 그래서 이제 뭐 저기 건조기후 얘기하면서 스텝 이야기하고 한대기후 얘기하면서 툰드라 얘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일이 좀 있을 텐데, 어, 그때 아, 왜 이렇게 여기 풀 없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나무가 자라지 않는 거지 풀은 자랄 수 있어. 어, 이런 것까지 이야기를 꼭 해야 되나 싶지만 혹시 모르니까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고, 아, 이거 캐편 아저씨 때문에 영 불편하네. 잠깐만, 한번 이거 지우고 다시 이어서 할게. 음, 지우고. 음, 아, 됐다. 자, 아저씨가 없어지니까 훨씬 깔끔해졌어. 그래서 한번 이제 계속 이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 그래가지고 다시 좀 써보면은 A가 열대였고, 저쪽으로 좀 갈까? A는 열대였고, B는 건조였고, C는 온대였고, D는 냉대, E는 한대. 그리고 얘네들을 선생님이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했어. A, C, D는 수목, 그 다음에 B랑 E는 무수목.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 보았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까지 분류를 했는데, 그러면은 어, 이거 A, B, C, D, E를 위에서부터 쓰면 훨씬 편할 텐데 굳이 이거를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려 쓴 이유가 있을까?
있으니까 그렇게 했겠지. <laughs> 그래가지고 어떤 거냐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지구를 보았을 때 적도야. 그러면은 보통은 이렇게 순서대로 나타나. 저위도부터 A, B, C, D, E 순서대로 나타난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북반구에서는 이렇게 A, B, C, D, E 나타나는데 반면에 남반구에서는 조금 다르게 나타나. A, B, C, E 이렇게 나타나거든. 어, 남반구에서는 냉대기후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하니 어, 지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남반구에 이제 있는 대륙이 남아메리카, 아프리카, 오세아니아지. 그래서 냉대 기후가 나타나는 그 위도대에 대륙이 없어. 다 바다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어, 남반구에서는 기기후를 볼 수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우리 A, B, C, D, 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세부 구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 어, 신기한데? <laughs> 일단은 우리 A, C, D 구분에 대해서 A, C, D는 같은 그런 구분 기호를 사용을 해. 그래가지고 어떤 게 있냐면은 F가 있고 M이 있고 S가 있고 W가 있어. 그 다음에 B랑 E는 서로 각각 다르게 자기들만 가지고 있는 기호가 있어. B는 크게 비에스와 비더블유로 나뉘어지게 되고 E는 <clears throat> 이티와 이에프로 나뉘어지게 돼. 그래가지고 이쪽이 쉬우니까 이쪽부터 설명을 할게. 비에스는 스텝 기후라고 부르고, 스텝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단초 초원이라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말이 어렵지? 짧은 풀들이 나타나고 있는 초원이다, 풀밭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비더블유는 사막 기후야. 그래서 사막은 다들 들어봤지? 사막이야. 그 다음에 이티 하면 이제 어떤 거냐면은 툰드라 기후라고 불러. 그래서 툰드라라는 것이 이제 추운 지역에서 자라는 일종의 이끼 같은 건데, 이 툰드라가 자라는 그런 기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에프 같은 경우는 빙설 기후라고 부르거든.
그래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빙하가 있는, 그리고 어떤 풀도 자랄 수 없는 아주 극한의 기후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막 이제 에스 더블유 티 에프 이거의 뜻이 각각 어떤 건지 궁금해하고 알면은 더 좋겠지만은 어 아까 얘기했듯이 퀘페는 독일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독일어더라고. 나도 찾아봤는데 굳이 이걸 알기 위해서 독일어를 공부를 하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은가 라는 생각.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B와 E는 총 네 개의 세부 그 기후로 구분이 되고 A, C, D는 좀 더 많아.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고 시간이 또 하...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일단은 열대 기후는 우리가 배울 기후가 어떤 게 나오냐면은 에이에프가 있고 에이엠이 있고 에이더블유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C 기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뉘어지냐면은 씨에프가 있고 씨더블유가 있어. 그리고 씨에스가 있을 거야. 그리고 씨에프는 다시 씨에프에이와 씨에프비로 나누어서 우리는 배울 예정이야. 그 다음에 이제 D 기후 같은 경우는 D 기후는 크게 이제 디에프와 디더블유로 나누는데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어. 굳이 알아야 되는지. 근데 일단은 디에프에이와 디에프비까지 이야기를 좀 해볼게. 먼저 그러면은 A 기후의 세 가지 에이에프, 에이엠, 에이더블유가 어떤 거냐면은 각자의 이름을 이야기를 해줄게. 에이에프 같은 경우는 열대 우림 기후, 에이엠은 열대 몬순 기후. 그리고 그냥 이거는 이따가 다시 쓰는 편이 나을 것 같아. 에이더블유는 열대 사바나 기후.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열대 기후의 구분 기준은 어떤 거냐면은 바로 강수량이야. 그래서 일 년 내내 비가 많이 오면은 열대 우림. 그 다음에 일 년 내내 비가 많이 오다가 잠깐 비가 오지 않는 시기, 우리는 건기라고 불러. 이 건기가 있는 것을 에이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 년 중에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구분이 되는 지역을 에이더블유라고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아 이거를 어 이제 시간이 거의 삼십 분이 다 되어가고 있거든. 그래서 더 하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싫어할 것 같아. 어, 그래서 차라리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대기 대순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C기후와 우리 C와 D에 대해서만 지금 이야기를 안 했지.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요 캐펜도 한번 복습을 하고 C, D 이야기하고 이어서 대기 대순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편이 여러분들의 어떤 눈 건강과 정신 상태에 도움이 될 것 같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같이 해볼게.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수업 듣느라 수고 많았어요.